안녕하세요. 배달고수클럽 때문에 개빡쳐 있는 오늘도 휘청입니다. 지금은 이십삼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어차피 현재 지금 집에 와이프도 없고 애기도 없기 때문에 어, 집에 있어봤자 뭐 티비 보거나 컴퓨터밖에 할 게 없어서 나온 것도 있지만, 자, 배달고수 때문에 빡쳐서 나왔습니다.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해서 이십구일날 첫 시행이 됐고, 이십구일에 이제 플래티넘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평상시랑 동일하게 저녁 피크 때 미션이 들어와서 플래티넘 달길 잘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십구일날 저녁 피크가 마지막 미션이었고, 그 뒤로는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? 아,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이렇게 내일 있는 거, 이거랑 십사 시부터 십육 시까지 이런 거밖에 미션을 안 줘요. 근데 이때는 일하고 있-, 일할 준비를 해야 되고, 십사 시부터 십육 시까지는 본업이 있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. 그래서 커뮤니티를 봤더니 다이아 마스터 이상부터는 미션을 주긴 하나 봐요. 플래티넘은 진짜 많이 안 주는 것 같아요. 뭐, 많은 분들을 봐도 뭐 들어온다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안 들어온다는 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고, 그리고 들어온다는 분들은 거의 다 서울 지역 같아요. 정말 배달이 많은 지역들. 그래서 저는 지금 마스터를 달 겁니다. 골드까지 삼천이고 플랫까지 이천이 추가되고 다이아까지 천, 마스터까지 천, 그러니까 총 칠천이 필요한데 이십구일부터 십일일까지예요. 그러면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사 일 딱 이 주잖아요. 그럼 칠천 점을 모으려면 하루에 오백 포인트씩 타면 됩니다. 어, 이게 포인트 주는 게 피크 때랑 피크 아닐 때랑 점수가 달라요. 보시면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막 편의점 같은 거는 막 구 점, 육 점 줄 때도 있고, 조금 장거리 가면은 막 이십팔 점 이렇게 주는데, 저는 평균 십오 점으로 잡았고, 오백 건을 하려면 서른 건에서 서른다섯 건 정도? 저는 지금 그걸 채우기 위해 지금 이지랄 배달 켜있는 거 아닌가? 오오오오. 하... 가야 됩니다, 이건. 아, 그리고 이 시간에 배달하면 어, 서울은 아니겠지만 어, 안성, 평택은 차가 없어서 너무 좋아요. 확실히 서울보다 음주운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어제도 보니까 진짜 뭐 라이트, 뭐 고스트 차량이 라이트도 안 켜고 그냥 신호 다 무시하면서 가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런 것만 조심함, 조심하면 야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제 크리스마스 그때부터 단가가 엄청 좋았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일월 사일까지 단가가 좋고 오일 월요일부터 단가가 떨어지는데, 그러니까 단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제 프로모션이 빠지는 거죠. 그러니까 약 이 주 정도를 좋은 상태에서 타다가 다시 이제 예전으로 돌아가면 분명히 현타가 올 거고, 그리고 이제 미션도 없으면 저연타죠. 시간을 때울 수밖에 없어요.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저 지금도 십이월 삼십일부터 배민커넥트 이거 타면서 뭐 제대로 된 미션 아예 못했고, 그냥 피크 때 이제 쿠팡 깐미 들어오는 것만 몇 개 하고, 그리고 그냥 다 생으로 타고 있어요. 근데 그나마 단가가 좋았으니까 버텼지, 이제는 못 버티죠. 지금 영하 일 도인데 기상할증이 안 붙어 있습니다. 기상할증이 언제부터 붙는 거지? 어제는 엄청 추웠어가지고 기사님들이 진짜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꽤 많이 마주쳐요. 어젠 진짜 저 혼자 배달하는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어, 다 잘 타고 <laughs> 계시는구나. 그래도 뭐 어제는 진짜 거절하면 계속 줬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일단 거절은 안 했지만 어제만큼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어? 뭐 내린다. 뭐 오는 거 보여요? 저는 보이는데. 오, 눈이야? 아니, 프렌즈 골드보다 열심히 타서 플래티넘이 된 거잖아요. 근데 왜 아무 미션도 안 주냐고. 근데 지금 제 성격도 자, 좋게 얘기하면은 집념 있다. 어, 나쁘게 얘기하면 삐뚤어졌다? 일단 찍먹을 해봐야 후회를 안 할 것 같아요. 제가 뭐 미션이 들어오던 등급 할증이 뭐 좋던 안 좋던 남 얘기 듣는 것보다 제가 직접 뭐 미션이 들어오는지 아니면은 뭐 안 들어오는데 뭐 단가가 좋아지는지 이거를 제가 직접 겪어봐야 직성에 풀리겠습니다.
아, 그냥 거절할 거야. 아, 괜히 왔다 갔다. 어, 전 지금 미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금액을 보기보단 일단 지금 마스터 그게 지금 그거에 더 꽂혀 있어가지고 아 진짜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. 막 다른 형들은 뭐 물론 프렌즈긴 하지만 막 하루에 미션을 세네 번 받아요. 점심 피크에 받고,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받고, 저녁 피크 받고, 그 다음 저녁 피크 끝나고 그 여덟 시부터 또 받, 여덟 시부터 열 시인가 열한 시까지 받고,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열한 시부터 끝날 때까지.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요, 형들은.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준단 말이야. 근데 그렇다고 프렌즈로 가기엔 궁금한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등급별 할증을 받았을 때 얼만큼 효과가 좋을까, 나 궁금해서. 아, 일단 후회하더라도 제가 직접 후회해야 좀 성, 직, 아, 뭐라 해야 돼? 하여튼 직접 해보고 후회해야 이제 딱 미련 없이 등급을 포기하, 등급을 유지하던 그럴 것 같아. 하여튼 마스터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짜증나니까. 빠이빠이.
Kick back when you fake like I'ma kick, I'ma kick back, kick back, back when you fake like that.